6월 7일 수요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로마서 6장 15절부터 23절까지입니다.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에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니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오늘 본문에서는 어제의 말씀에 이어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함과 연결된 법 아래 있지 않은 것이다 라고 시작하며 우리가 은혜 안에 있음을 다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순종은 종이 할 수 있는 의무의 역할로 은혜에 순종하는가 아니면 죄에 순종하는가에 대해 어제에 이어 다시 순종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죄의 순종은 사망에 이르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고 순종하면 은혜를 입은 것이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죄로부터 하나님을 통해 자유함을 얻은 의의 종이 되었음을 사도 바울은 진정으로 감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육신을 입은 인간으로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다시 명확하게 자신뿐 아니라 관계된 지체들에게 죄의 부정과 불법의 마음을 품지 않도록 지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의의 종이 될 수 있도록 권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나와 내 지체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이야기합니다. 죄인일 때에는 죄의 열매를 맺었지만 이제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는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열매를 맺은 마지막은 영원한 생명을 이루는 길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여정에서 죄는 빼놓을 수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죄는 사망으로 이르는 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 그 부르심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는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은혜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죄 아래 있는 이들이 아니요, 죄의 종노릇하는 삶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으며 참이신 예수님의 믿음을 따라 순종하는 의의 종임을 기억하시고 우리 삶의 곳곳에서 거룩함의 열매 맺는 여러분들 되시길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을 묵상할까요? 우리는 은혜 아래에 있는 의의 종입니다. 종이라는 것은 일을 많이 하며 신분적으로 낮은 계급으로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어떻게 보면 종의 인생을 책임지는 주인이라는 든든한 절대자가 있습니다. 어떤 주인을 만나느냐에 따라 종의 삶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나쁜 주인을 만나면 나쁜 일에 순종하는 삶이 되고, 좋은 주인을 만나면 그 주인의 뜻에 따라 좋은 일을 순종하는 종이 됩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은혜로 삼으신 하나님은 모든 악한 죄의 나쁜 것을 해결하신 능력의 하나님이심과 동시에 나의 주인이심을 알며 감사하며 순종하는 믿음의 종이 되시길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죽음과 사망의 열매 맺고 살아왔던 죄의 종이었던 우리를 예수님의 은혜로 건져주시고 죄에서 해방시켜 주시니 감사합니다. 많은 이들에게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의로운 종이 되었으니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는 가정과 직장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의 열매를 맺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